이번 교육을 통해 배운 매듭법뿐만 아니라 다른 매듭을 사용하려고 찾아보는 과정에서 생각보다 많은 매듭법들이 한국의 전통 매듭법이 아닌 경우가 많았어요. 전통 매듭의 발전과 보존을 위해서는 더 많은 관심과 애정을 가지고 접근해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저는 전통 매듭을 재해석하는 과정에서 전통 디자인을 샅샅이 뜯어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었는데요. 그때 디자인에 대한 힌트를 많이 얻을 수 있었고, 앞으로 다른 작업을 할 때 막히는 부분이 있으면 답안지를 들여다보는 느낌으로 전통 공예를 제 디자인에 적용시켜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국의 전통을 더 알고 싶고 훗날 이것에 대해 활용하고 싶기 때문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이번에 매듭을 통해 느낀 것은 아무것도 없는 실에 수십 번 꼬고 펼치고 반복을 하게 된다면 하나의 작품이 완성이 됩니다. 하나의 작품이 되면 여러 개가 모이고 빛이 나고 또 다른 작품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한 개의 노력을 통해 이것이 여러 개가 합쳐진다면 비로소 완성된 작품이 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우연한 기회에 대학생 대상 공예 디자인 교육 공모 사업을 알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행정적 어려움과 문화재에 대한 인맥이 전혀 없는 상태라서 이 사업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고민했습니다. 학생들한테 의견을 물었더니 이 수업에 대한 열망을 표현을 했고 학생들의 눈빛이 자꾸 떠올라서 백방으로 문화재 선생님을 찾으면서 서류를 준비했고 이 수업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매듭을 선택한 이유는 솔직히 선생님을 처음 배웠을 때 아, 이분이다 싶은 게 첫 번째 이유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요. 산업디자인 전공에 두루두루 사용될 수 있는 매듭 기술이 적합하다고 생각이 되어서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글로벌 패러독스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미국의 저명한 미래학자인 존 나이비트가 주장한 이 용어는 본래 거시경제와 미시경제의 모순적 상관관계를 해석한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거시경제를 현대사회의 테크놀로지라고 보고 미시경제를 전통공예라고 해석했습니다. 조금 어렵고 복잡하고 오래 걸리더라도 이러한 난관을 극복하면서 성장하고 아이디어를 얻는 발전을 위해서는 전통공예 교육이 절실하다고 생각합니다.
전통공예는 그 전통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현대의 지금 모든 의식 구조가 다 바뀌어가고 있기 때문에 한복에서 양장으로 변한 의상이라든가 아니면은 지배구조가 한옥에서 아파트로 변해 있어서 아파트 실내 장식에 들어가는 모든 기물들이 매듭이 접목된 것이 들어갔을 때 아마 새로운 그 변화된 인테리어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첫 주, 둘째 주, 셋째 주 지나가면서 학생들의 토론하는 모습이라든가 그 열기가 강의실 안으로 가득한 거를 보면서 아, 이것이 바로 전통을 이어지는 참 교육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앞으로 대학에서 이런 교육이 실제로 이루어진다면은 아마도 이 전통은 정말 훌륭하게 계승될 수 있는, 그리고 창의적인 작품이 이 시대에 맞는 것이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학생들을 보고 있는 내내 아, 이 학생들이야말로 전통을 이어갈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